여러분, 매일매일 계획을 세워놓고 포기를 했던 경험들 굉장히 자주 있죠. 포기를 왜 하게 될까요? 그 이유를 알고 개선을 하면 될 텐데 그 이유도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출근할 때 지각하지 않기, 학교 갈 때 일찍 가기, 학교 공부 잘해서 성적 잘 받기, 회사에서 일 잘하기, 다이어트 하기, 매번 새해 계획만 세워놓고 포기했죠. 포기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왜 포기를 하는지 이유를 알아보고 성공할 수 있는 방법 3가지를 제가 부반이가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부반입니다. 오늘은 포기 증후군 쉽게 이겨내는 방법에 대해서 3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새해가 되면 많은 계획들을 많이 세우죠. 그리고 지금 벌써 2월 16일입니다. 한 달하고 반이 지났어요. 자, 이 시점까지 계획을 잘 이어나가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벌써 계획을 포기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에 포기 증후군에 걸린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계획조차 세우지 않고 무계획으로 살고 계시는 분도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왜 우리가 포기를 하게 되는지 그 이유를 알고 이 포기하는 습관을 이겨내고 성공하는 습관으로 바꾸기 위한 3가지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굉장히 유익한 내용이기 때문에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왜 포기를 하게 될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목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자, 바다 위에 배가 하나 있습니다. 배는 뭐든지 목적지가 있죠. 우리 대한민국에서 수출하는 분들은 중국이나 미국이나 아시아 여러 나라 곳곳에 배가 그곳으로 떠나죠. 자, 목적지가 없는 배는 어떻게 될까요? 그냥 하염없이 바다 위에만 떠다니다가 결국에는 큰 파도를 만나서 어떻게 돼요? 난파가 되겠죠. 이렇듯 목적 없이 움직이는 사람은 그 안에서 헤매다가 결국에는 포기하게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는 목적이 있어야 돼요. 한 가지 재밌는 실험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 여러분, 팔을 쭉 한번 펴보세요. 두 팔을 저처럼 이렇게 한번 쭉 펴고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주먹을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숫자를 한번 세보세요. 몇 개까지 할 수 있는지. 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오, 이게 생각은 쉬운데 막상 해보면 여기 팔 근육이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저는 지금 방금 한 30개 정도 넘게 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그냥 포기를 했어요. 자, 다음은 다르게 한번 가볼게요. 똑같은 방법은 똑같아요. 팔을 쭉 펴고 주먹 쥐었다 폈다 하는 건 똑같습니다. 대신에 100번을 한번 해볼게요. 100번. 머릿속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10번씩 10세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같이 한번 해보시죠. 네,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목표가 앞에 몇 개였죠? 100개였죠. 전자와 후자의 차이는 목표가 없었던 거고, 후자는 목표가 100개 하자라는 게 있었죠. 제가 후자에 100개를 채웠나요? 못 채웠나요? 채웠죠. 이렇듯 목표가 있으면 그거를 채우기 위해서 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목적이 어디로 가는지 꼭 세우신 다음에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는 내가 성공했던 경험들이 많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동안 내가 해왔던 것만큼만 하려는 습관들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그 평소에 했던 것 이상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임계점을 돌파해야 되는데 조금 임계점에 다다르면 아, 난 여기까지야. 쉽게 포기해버리고 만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임계점을 돌파해야 되겠죠. 성공했다라는 거 인지해야 되겠죠. 그런 게 하루하루 쌓일 때마다 여러분은 포기하지 않고 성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이룰 수 없는 꿈을 꾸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회사에서 팀장으로 팀원들 관리하면서 매월 매월 한 번씩 면담을 하는데 팀원들의 꿈이 없는 사람도 있지만 꿈이 있어도 굉장히 허영심이 많은, 이룰 수 없는 꿈을 꾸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로또 1등 되는 게 꿈이에요, 여러분. 1등 되는 거 가능한가요? 가능할 수도 있죠. 그치만 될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죠. 이룰 수 있는 꿈을 꿔야 되는데 당장 이룰 수 없는 거, 그런 꿈들을 많이 꿉니다. 퇴사하는 꿈, 로또 1등 되는 꿈, 바로 스페인, 유럽에 가는 꿈. 1년 안에 달성할 수 있는 것도 좋아요. 근데 3년, 5년, 10년 이상 지나야지 달성할 수 있는 꿈들을 많이 꾼다. 저도 최종 목적지는 100억을 모으는 게 꿈인데 바로 당장 100억을 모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그 100억 모으는 걸 굉장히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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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어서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도 있게끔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여러분, 허황된 꿈 꾸지 마시고 이룰 수 없는 꿈 꾸지 마시고 허영심 가득한 꿈은 꾸지 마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즉각적인 보상을 원한다는 거예요. 내가 뭔가 목적을 정하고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했어요. 근데 이 목적, 이 목표는 당장 이룰 수가 없는 건데, 예를 들면 내가 복근을 만든 게 꿈이에요. 헬스를 막 열심히 해가지고 근육을 빵빵하게 만들고 가슴 근육, 복근 이런 걸 만드는 게 꿈인데, 보통 평균적으로 기간이 한 6개월 이상 걸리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일주일 정도 해놓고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일주일 정도 나가면 다행이죠. 한 3, 4일 정도 했다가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또 하나 더 예를 들면 다이어트 여성분들 많이 꿈꾸시잖아요. 다이어트 하려면은 하루에 1kg 빠질 수도 있어요. 안 먹으면. 근데 하루에 1kg 빠졌다고 좋아해서 다음날 또 먹고 또 살찌고 이런 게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기본적으로 한 5kg 정도 빼려면, 건강을 유지하고 요요현상 없이 빼려면 한 달 이상 잡으셔야 돼요. 근데 한 일주일 정도 식단 관리하고 밥 안 먹고 운동했다고 해서 한 2, 3kg 빠졌어. 거기에 만족하고 그냥 또 먹는 거예요. 포기하는 거죠.
이렇듯 즉각적인 보상을 원하는 건 좋지 않는 습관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 즉각적으로 보상 원하는 거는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가장 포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각종 핑계를 대는 거죠. 각종 핑계. 이유도 아닌 이유를 갖다 대면서 핑계를 대는 거예요. 아까 회사 팀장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팀원들 면담하다 보면 정말 수만 가지 핑계를 댑니다. 오늘 뭐 고객님들이 힘들게 해서 뭐 불만이 많아서 권유했는데 잘 안 돼서 뭐 세일즈가 잘 안 되고 여러 가지 등등등. 또 뭔가 목표를 줬는데 그게 안 됐을 때 힘들어서 몸이 안 좋아서 갑자기 막 몸이 아파. 안 아프다가 그러다가 또 잠깐 해봤는데 이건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내 성격이랑 안 맞아. 대부분의 목적, 목표는 내 성격이랑 맞는 게 많이 없어요. 왜냐면 그걸 이루려면 당연히 다 힘들거든. 그 힘든 과정을 이겨내야지 성공을 할 수가 있는데 좀만 힘들면 나랑 안 맞는 거야. 뭐 예를 들면 운동했는데 운동하다가 막 팔이 아파. 팔에 막 근육통이 막 왔어. 운동을 더하면 막 몸이 찢어질 것 같아. 그러면서 포기하는 거죠. 굉장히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예요. 핑계 대지 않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그러면 지금까지 들으셨던 것 중에 각종 포기하게 되는 이유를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는 지금부터는 포기하지 않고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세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목표를 크게 세우지 마세요. 작게. 목표, 꿈은 작게 세운다. 그리고 실현 가능성 있는 목표를 꼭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면 작은 목표로 하면 내가 이 목표를 달성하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러면 어렵지가 않다는 것은 이 목표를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을까요? 적을까요? 당연히 작은 목표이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크겠죠. 그럼 이 목표를 달성했을 때 나한테 얻어지는 건 뭐예요? 바로 성취감이죠. 성취감을 얻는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신감이 생기고 뭔가 다른 거에 대해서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고 굉장히 중요해요. 두 번째, 성공하려면 최소 3주 이상은 무조건 도전하셔야 돼요.
작심 3일로 끝나면 또 다시 한번 작심 3일 목표를 세우세요. 그래서 최소 3주 이상 목표를 달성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뇌가 받아들이게 됩니다. 받아들이면 어떻게 돼요? 습관이 되죠. 습관이 되면 내가 굳이 노력하지 않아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달성할 수가 있다는 거는 바로 내 일상생활이 된다는 뜻이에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거 3주 동안 성공하면 여러분들이 굳이 노력하지 않아도 몸에 배었기 때문에 자동으로 눈이 번쩍 뜨일 겁니다. 최소 3주 동안은 하시길. 하루 실패해도 괜찮아요. 다음날 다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작게 세우면 돼요. 작게. 갑자기 아침 7시에 일어났는데 막 5시 반에 일어나. 이런 거는 굉장히 힘들잖아요. 평소에 7시에 일어났으면 한 6시 50분에 한번 일어나 보는 거예요. 10분 정도 일찍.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작게 목표를 세우고 최소 3주 이상 달성하시면 성공할 가능성이 반 이상 높아진다 라고 믿으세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조력자와 격려해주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이 목표는 자기 혼자 가져가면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주변에서 자꾸 잘한다, 오 대단하다, 열심히 산다, 멋지다 이런 칭찬들을 많이 해줘야지 재밌습니다. 목표를 하는 게 재미가 나요. 그리고 많은 조력자들과 칭찬해주고 격려해준 사람을 얻으려면 이 목표를 잘 보이는 곳에 써두셔야 돼요. 지금 여기 이런 거 보이시죠? 제 거 이 베란다 창문에 붙여놓는 거 보이시죠? 이런 게 다 제가 세운 목표들이에요. 우리 집안 가족들이 보고 저를 많이 격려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붙여놓았고, 회사에서도 목표를 꼭 붙여놓습니다. 제 팀원들한테도 제가 팀원들의 목표를 A4 용지로 출력해서 나눠줬어요. 자주 보라고. 그리고 그 목표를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칭찬을 많이 해줍니다. 그러면 용기를 많이 얻죠. 기분도 좋아지죠. 그리고 말을 많이 하세요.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세운 목표들을 달성을 못해도 괜찮아요. 말을 많이 하면 격려를 많이 해줍니다. 때로는 실패했어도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잘하고 있어. 이렇게 용기해준 사람이 꼭 한두 명은 있어요. 물론 네가 그럴 줄 알았어 라고 비꼬는 사람도 있지만 그런 사람들하고는 친해지지 마세요, 여러분. 아셨죠? 자, 세 가지 오늘 배워봤어요. 세 가지. 첫 번째는 목표, 꿈을 작게 세우고 실현 가능성 있는 꿈을 세워라. 두 번째는 최소 3주 이상, 3주 이상 도전을 해야 된다. 3주가 지나면 습관이 되고 몸에 배기 때문에 그 이상부터는 굳이 노력 안 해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 있죠. 내가 평소에 했던 만큼은 누구나 다 해요. 여러분도 충분히 해요. 내가 평소에 했던 거 그 이상을 넘어가셔야 돼요. 임계점을 넘기셔야 된다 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마지막 세 번째, 격려자와 조력자를 많이 얻어라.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목표를 많이 보이는 곳에다 붙여놓고, 그리고 여러 사람들한테 내 목표를 말로 표현하고 매일매일 주기적으로 자주 하시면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응원을 해준다 하시면 많은 힘을 얻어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상 포기 증후군에 걸린 분들, 자, 오늘부터는 성공하는 일만 있을 겁니다. 자, 어떻게 내용 유익하셨나요? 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점점 구독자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굉장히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